골뱅이는 소주 안주일까요? 맥주 안주일까요? 댓글로 부탁드려요. 오이를 먹기 좋게 손질하고 볼에 담아주세요. 양파도 이쁘게 손질해주세요. 요리는 손맛이라지만 썰기의 기본은 정확함입니다. 손은 항상 조심하세요. 청양고추도 같이 손질해주세요. 없으면 생략하셔도 됩니다. 골뱅이 깬다는 소리는 언제 들어도 시원합니다. 양념을 만들 때는 꼭 필요한 골뱅이 국물은 잠시 보관해두고요. 골뱅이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내줍니다. 저는 유동골뱅이가 맛있더라고요. 가격은 조금 사악하지만요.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고추장 둘, 고춧가루 하나, 설탕 둘, 매실액 하나, 굴소스 하나, 식초 넷, 골뱅이 국물 셋을 넣어주세요. 식초의 양이 맛을 좌우합니다. 새콤하게 드시려면 식초를 넷에서 다섯 넣어주세요. 이제 양념장을 섞어주세요. 열심히 흔들어주세요. 팔뚝에 있는 살도 빠집니다. 마지막으로 준비해 놓은 재료에 양념장을 조심스레 붓고 흑백 요리사처럼 프로페셔널한 척 비벼주면 오늘의 요리 완성! 소면은 선택입니다. 오늘은 골뱅이로 와이프랑 술 한잔 해야겠네요.